제십오 장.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누리는 기쁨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각기 누리는 기쁨의 차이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기쁨이지만 또 어떤 사람에게는 슬픔이 되는 일들이 있을 겁니다. 최근에 한 성도님이 제게 그런 고백 나누어 주시더라고요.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 양육하는 한 지체가 믿음 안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고 경험하게 되었는데 그 지체가 회복되고 성장하여서 믿음의 반석이 견고히 서는 그 기쁨을 맛보고는 아, 목사님이 이럴 때 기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끼면서 제 기쁨의 마음을 헤아려 주는 고백을 들었습니다. 비단 사람들과 사람 사이에서도 서로의 기쁨을 헤아리고 그래서 이러, 이럴 때 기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함께 공감하게 될 때 우리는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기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나의 기쁨으로 여기며 또 누리며 살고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기쁨이 내 기쁨 된다고 우리가 확신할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초점이 맞춰진 삶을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기쁨의 이유가 다르다면 어떨까요? 괴리감이 느껴지고 또 서로 관계하는 것이 참 어렵고 힘들지 않겠습니까?
어, 이전에 홍대에서 사역하고 계신 목사님 교회를 찾아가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밤 늦은 시간에 목사님과 함께 약속을 하고 저녁 식사를 하는 자리였는데 홍대 주변에 있는 소위 말하는 클럽 문화에 젖은 청년들이 그곳에서 웃고 떠들고 먹고 마시며 유흥하는 그런 거리였습니다. 청년들이 마음껏 기뻐하고 있는 모습을 저희는 기뻐할 수 없었습니다. 도리어 그 청년들의 그런 어, 퇴폐적이고 일탈하는 모습은 도리어 우리에게는 큰 슬픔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목사님들이 모여서 함께 양육하면서 함께 기도하면서 즐거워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흐름이 기쁨이었고, 또 그 홍대 주변에서 방황하던 청년이 그 기도의 모임에 함께 참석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회복되어지고 온전하게 되는 것, 진정한 삶의 가치를 발견하고 인생의 바른 길을 걷는 모습이 저희에게는 더 큰 기쁨으로 다가왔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었고 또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지만 기쁨의 이유와 기쁨의 정도는 서로에게 한껏 달랐다는 것이죠. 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 속에서 사실 이런 괴리감이 느껴지는 것이 때로는 필요하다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점에서 그럴까요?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기쁨은 하늘의 기쁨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쩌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하늘의 기쁨을 누리고 그 하늘의 기쁨을 구하면서 그 은혜를 맛보아 누리며 사는 삶보다 여전히 땅에서 우리가 경험하고 살아가는 이 땅에 속한 기쁨을 여전히 갈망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안타까워하고 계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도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이 행하시는 권능과 기적을 보고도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만족하고 기뻐하지 않는 사람, 예수님에게는 안타까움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혹은 제사장 그룹에 있는 사람들을 안타까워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안타까울까요? 아니면 죄인과 세리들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안타까울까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안타까움의 정도는 저는 결코 다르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상황 가운데는 모두가 다 동일하게 안타까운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대상들이라고 여겨집니다. 바리새인들은 혹은 사두개인이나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을 명확히 알고도 그것을 심지어 이해하고 분별하여서 선포하고 가르치면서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어떤 기쁨의 이유가 되는지를 모른 채 살았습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에게는 그들도 안타까움의 대상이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또 주목하여 보신 대상이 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세리들과 죄인들, 이들 역시도 하늘의 기쁨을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과는 좀 다른 컨디션의 모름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들은 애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가 충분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여기 말하는 죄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 범위가 너무 다양하고 넓어서 특정하게 어떤 사람들이라고 정의 내리기 어려운 대상들입니다. 이방인일 수도 있고 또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일반적으로 큰 질병에 걸렸거나 극심한 가난에 처해 있거나 혹은 사람들로부터 버림받을 만한 어떤 상황에 놓인 사람들, 그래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사람이야 라고 평가되어지고 그렇게 자리매김되어지는 사람들도 죄인의 그룹에 속해 있을 겁니다. 죄인들이라고 고백되어지는 말 앞에 있는 세리라고 하는 대상은 이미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고 손가락질당하는 죄인들의 대명사이기도 하죠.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가 충분했을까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에 나아갈 기회조차 제대로 누리질 못했습니다. 회당에 들어가 말씀을 듣는 것도 성전에 나아가 예배하는 삶을 사는 것도 이들에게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죄인이기 때문에 생명의 말씀을 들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죄인이기 때문에 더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안타까움의 대상들, 그들이 바로 세리들과 죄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면하셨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에게 가까이 몰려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볼 기회가 제대로 주어지지 않았던 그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 가까이에 계셨습니다. 때문에 그들은 무엇을 얻은 것입니까? 이제 무엇이 하나님의 기쁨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과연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삶으로 실천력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 또한 얻게 되었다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너무나 안타깝게도 이 절 말씀에 보면 바리새파 사람들, 율법학자들은 어떤 반응입니까? 투덜거렸다라고 말합니다. 이들의 투덜거림 속에는 어떤 투덜거림의 내용이 포함되어져 있는 걸까요? 예수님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저 죄인들과 세리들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 이것이 그들에게는 투덜거림, 불평의 이유가 되었을 것입니다. 기쁨의 이유가 지금 철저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예수님의 기쁨은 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늘의 기쁨을 발견할 수 있는 자리에 섰다는 것이 예수님의 기쁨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의 모습은 똑같은 상황을 두고도 지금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함께 먹고 죄인들과 함께 있다는 사실 때문에 도리어 마음이 불평스럽고 도리어 예수님을 비난하고 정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이런 바리새파 사람들, 율법학자들의 투덜거림 같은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는가 돌이켜보고 우린 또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내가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곳으로 기뻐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 그 기쁨을 오늘 내가 누림으로 인하여서 그 기쁨 중에 많은 이들에게 이 기쁨을 나누고자 하는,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곳에 내가 주님의 기쁨을 가지고 설 수 있도록 주님 내게 용기 주시고 믿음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간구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삼 절 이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런 하나님의 기쁨을 우리가 함께 누리는 것에 관한 가치에 대하여 말씀하시기 위해서 비유의 말씀을 말씀하기 시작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는 이런 비유에 관한 말씀을 총 세 가지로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내용만 기록되어져 있죠. 첫째 내용은 양 백 마리 가운데 한 마리를 잃어버린 어떤 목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는 드라크마를 연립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린 그런 여인에 관한 이야기고, 또 오늘 십 절 이하에 기록되어져 있는 또 다른 내일 본문에 보면 아들을 잃어버린 아비의 모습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가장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는요, 지금 무엇을 잃어버렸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잃어버렸는가? 여러분, 본문에서 잃어버린 것은 다 무엇일까요? 다 귀한 것입니다. 중요하고 가치 있고 존귀히 여김을 받아 마땅한 것입니다. 백 마리의 양 가운데 한 마리 양일지라도 목자에게 있어서 그 양 한 마리는 귀한 양입니다. 그러니 잃어버릴 수 없다는 말씀이 표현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또 팔 절 말씀에 드라크마라고 하는 이 연립 가운데 하나, 사실 이것은 큰 액수는 아닙니다. 그러나 여인에게 있어서 그 여인이 심지어 가난한 여인이라면 이 여인이 그 열 드라크마 중에서 하나를 잃어버린 것을 찾고자 하는 이 마음은 너무나 중요한 가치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열 드라크마라고 하는 것을 결혼 지참금, 가난한 이들의 결혼 지참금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그 가치는 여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또 뒤에 나오는 아버지에게 있어서 아들이라는 가치는 논할 여지도 없습니다. 중요한 대상일 수밖에 없고 귀한 대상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비유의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이 찾고자 하시는 모든 것은 어떤 존재라는 것입니까? 존귀한 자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을 이 말씀에 대입해서 묵상하고 또 적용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찾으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나를 찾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를 존귀히 여겨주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어떠함과는 상관없이, 나의 어떠한 그런 삶의 태도와 모습과 상관없이 잃어버렸다는 상황만으로도 하나님은 우리를 찾기 원하십니다. 존귀히 여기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 때문에 우리는 이런 기도 드릴 수 있습니다. 주님, 나를 존귀히 여겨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알고 기도하고 그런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이 말씀이 우리에게 던지는 중요한 생명 같은 메시지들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히 여기시기 때문에 무엇하지 않으신다는 겁니까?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 후반부에도 보면 그 양을 찾는데 언제까지 어떻게 찾겠다고 말씀합니까? 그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찾아다니지 않겠느냐라고 말합니다. 또 뒤에 나오는 그 드라크마에 관한 비유 말씀도 팔 절 말씀에 보면 그것을 찾을 때까지 샅샅이 뒤지지 않겠느냐, 등불을 켜고 이것을 그렇게 샅샅이 찾겠다는 말씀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존귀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찾으시며 회복시키시겠다는 아버지의 마음을 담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그런 찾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히 여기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 때문에 우린 또다시 기도할 수 있고 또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상태를 스스로 판단하고 평가해 볼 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릴 자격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따져 묻고, 또 이것 앞에서 우리의 삶을 그런 자격 없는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평가절하시키고, 또 믿음으로 사는 삶이 내가 살아, 내가 생각했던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고 여겨서 스스로 은혜 누리기를 포기하는 사람들, 여러분 적지 않습니다. 적어도 이 아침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의 삶의 고백만큼은 나의 어떠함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제한하는 삶이 아니라 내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찾으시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삶의 전부를 맡긴 바 되어서 그 가운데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일들까지 행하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서 이와 같은 아버지의 기쁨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또 다른 내용이 있습니다. 그렇게 잃어버린 양을 혹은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게 되었을 때 무엇 한다고 말씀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잔치를 벌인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육 절에 보면 잃어버린 양을 찾았을 때 집으로 돌아와서 벗과 이웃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할 것이다. 이것은 잔치를 벌임에 관한 말씀입니다. 또 팔 절, 구 절 말씀에도 보면 그것을 찾고 난 뒤에 이웃과 벗을 불러 모아서 함께 기쁨을 나누는 장면의 말씀이 있죠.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 속에 가정이라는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이웃들과의 관계 안에서 축제 같은, 마치 잔치를 벌이는 것 같은 기쁨을 누리려면 우리 안에 무엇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누리며 사는 삶의 태도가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가정이, 교회가 모여서 함께하는 그 모든 시간이 축제 같은 시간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모이고 또 교회 공동체 안에 또 성도라는 이름으로 함께 모여서 신앙생활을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공동체 안에서 동일한 기쁨의 고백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보다 대부분의 경우 자신의 기쁨, 자기 만족, 내 원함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지 하나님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것에 관한 가치를 제대로 발견하지 못한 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각기 다른 기쁨의 내용들을 가지고 서로 충돌하고 서로를 평가하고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런 슬픔의 감정을 가지고 서로를 평가하는데 오히려 더 많은 시간을 허비하지 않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저희 가정만 해도 그렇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기뻐하는 것하고 저희들이 기뻐하고, 기뻐하는 것과는 천지 차이입니다. 그 아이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면 뭐 저런 데 시간을 낭비하나, 뭐 저런 걸 가지고 기뻐하나, 이런 기쁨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 청소년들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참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이 아이들은요, 그 하찮은 것인데 내가 기뻐하는 것을 어른들이 기뻐해주면 그것으로 이 아이들은 그 어른을 신뢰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함께 기쁨을 누리는 것에 대한 가치를 누구나 사실 다 갈망하며 살아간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교회 안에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교회가 이렇게 하나로 모여서 연합된 교회 공동체를 이루기보다 교단이 다르고 또 여러 가지 이해관계 안에서 교회가 서로 갈라지고 할까요? 내가 기뻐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기뻐하지 않으면 기뻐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헤쳐 모여 해서 그렇게 편을 나누고 무리를 짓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런 교회 공동체를 바라보시고 안타까워하겠다라고 느꼈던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교회가 나의 기쁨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일찍이 막아서지 못한 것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 교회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모든 교회가, 모든 성도가, 모든 하나님의 사명자가 동일한 하나님의 기쁨을 우리가 함께 누리는 삶의 가치를 발견하고 누리고 살아갔다면 여러분, 이렇게 분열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일어났겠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 은혜를 누렸다면 우리는 연합하는 일에 어렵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할 때 여러분, 내가 그 몸의 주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기뻐요. 그런데 팔은 기뻐하고 다리는 안 기뻐하고 그렇습니까? 눈은 기뻐하는데 손가락은 슬퍼하고 그런가요? 그렇지 않죠. 지체로 부름받았다는 이야기는 하나의 기쁨 안에 그 기쁨을 함께 누리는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할 때 교회는 하나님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오롯이 모든 지체들이 함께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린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기쁨으로 기뻐하고 있는가? 그리고 나아가 우리는 그 기쁨을, 그 하나님의 기쁨을 함께 공유하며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는가? 그렇지 못하다면 오늘 내 기쁨의 관심이 하나님의 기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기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땅의 기쁨, 나의 기쁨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기뻐하고 있는 이들, 이들의 기쁨이 결국 어디로 이어지는지를 볼 필요가 있겠죠. 칠 절 말씀에 보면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을 두고 기뻐한대요. 누가 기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늘에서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십 절 말씀에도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을 두고 누가 기뻐합니까? 하나님의 천사들이 기뻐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역시 하늘의 기쁨입니다.
오늘 하늘의 기쁨이 무엇인가 여러분 이 하루를 지나면서 곰곰이 묵상해 보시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그 하늘의 기쁨이 나의 기쁨 되어지기까지 여러분 깨어 기도하시고 이것이 초점이 맞춰지도록 우리의 시력이 그런 하늘의 기쁨에 초점이 맞춰지도록 여러분의 시력과 여러분의 삶의 태도를 조절하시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의 기쁨을 찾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때 무엇이 우리의 삶 가운데 발견되어질까요? 생명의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회개라고 하는 상황을 말씀하죠. 칠 절에서도 십 절에서도 모두 회개하는 이라는 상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라고 하는 것이 결국 무엇이기 때문에 그럴까요? 회개는요, 단지 죄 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그 죄 목록을 하나씩 지워가는 것 정도가 회개가 아닙니다. 역시 그것도 회개의 모습인 것은 사실이죠. 그런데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려고 하는 그 죄인들의 삶에 찾아와 주신 예수님의 목적, 왜 그들의 삶 가운데 찾아와 그들에게 회개를 일으키고 계신가? 왜 그들의 삶 가운데 그 하늘의 기쁨을 알게 하셔서 회개하게 하려고 하시는가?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끝까지 봐야 합니다. 여러분, 이 상황을 한번 잘 들여다보시기를 바랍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았습니다. 그러면 이 양은 지금 누구와 함께 있게 되는 것입니까? 주인과 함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드라크마 열 개 가지고 있었던 여인이 그 한 개를 잃어버렸다가 찾았습니다. 누구 손에 있습니까? 여인의 손에 있습니다. 뒤에 나오는 아버지와 아들의 비유도 마찬가지죠. 아버지가 잘 양육하여 키웠던 아들이 아버지 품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죠. 어떤 상태가 되었습니까? 아버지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 세 가지 철저한 비유의 말씀을 통한 회개를 통해 주어지는 은혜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죄의 목록을 지우는 게 회개가 아니라 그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이것이 회개의 본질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도무지 할 수, 함께할 수 없었던 사람들, 이들이 자신들의 연약함과 자신들의 실패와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했던 모습들을 고백하고 주님의 도움과 주님의 은혜, 십자가 대속의 사랑을 힘입어 하나님께로 나아갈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린 바 되어서 회개할 기회를 얻어서 아버지와 함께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 여러분, 이것이 회개를 통해 주어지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하신 분들의 경우 내게는 회개가 필요 없습니다. 나는 용서받았고 죄는 나와 상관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회개를 편협하게 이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갈망이 하늘의 기쁨이 아니라 땅의 기쁨에 마음을 빼앗긴 채로 살아가고 있다면 이미 오랫동안 신앙생활 해왔던 사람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회복하기 위한 회개의 기도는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하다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기도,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갈망하는 기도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는, 그래서 하늘의 기쁨이, 아버지의 기쁨이 나의 기쁨 되어지기까지 늘 주님과 동행하고 주 안에서의 삶을 회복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 앞서 나누었던 것과 같은 잔치와 같은 축제와 같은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과 교회와 일터와 범사에 아름다운 열매들로 드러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삶 속에 하늘의 기쁨을 구합니다. 땅에 속하여 살아가는 동안 땅을 너무 오랫동안 쳐다보느라, 나 자신을 주목하느라 하늘의 기쁨을, 천상의 즐거움을 누리지 못하고 또 온전히 경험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비추어 봅니다. 오늘 예배하는 주의 권속들 모두가 바로 이런 하늘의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삶, 천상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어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누리기까지 오직 주님께 시선을 두고 주님의 마음을 알아 이를 위해 기도하고 이것에 응답해 주시는 놀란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를 오늘 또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가정 안에 이런 하늘의 기쁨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로 온 가족이 함께 기뻐하는 부흥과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교회 공동체 안에 이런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오니 서로 서로가 나 자신의 기쁨과 즐거움의 만족을 찾아 나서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우리가 함께 살아내어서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심을 통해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하늘의 기쁨을 우리가 만끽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온 땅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하나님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즐거움을 우리가 선포하며 고백할 수 있도록 연합과 하나님의 역사가 성령 안에서 온 땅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이 일들을 이루시기까지 오늘 예배한 모든 지체들을 사용하시고 즐거이 우리를 불러 은혜의 자리로 세워주심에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